네, 구미에서 오신 우리 정조사님과 최조사님. 네, 작년에 뵙고 1년 만에 저희 가게를 또 찾아왔어요. 단골이 참 무섭네요. 그때 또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했더니만 우리 집이 좋다고 오신 거예요. 그래서 바늘과 구더기와 얼음 곤쟁이 집어제를 구매를 해서 <clears throat> 얼음 두께가 한 5, 6cm, 7cm 이렇게 얼었다고 하니 그래도 가보겠다고 해서 갔어요. 저희 집에서 은근히 가깝거든요. 너무 가까운 건 아니고 적당한 거리. 근데 가자마자 쓰리거리, 포거리는 안 나왔나요? 네, 이거 봐요, 막. 쫙 얼음 두께 해가지고 막 아름답게 낚시를 해요. 텐트도 없이 한다. 몇 센치예요? 정조사님, 최조사님. 하여튼 너무 기쁩니다. 조금 오후에 오셔서 갔는데 바람 때문에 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나름 또 열심히 하니 빙어가 가자마자 나오네요. 담그면 나왔어. 빙어 씨알이 좀 크지는 않지만 좀 작은 편이에요. 얼음 두께가 괜찮나 봅니다. 여기도 한 팀 하고 있고요. <laughs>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다. 어디 있어요? 와, 여기 어디죠? 굉장히 빨리 오는 아주 중소형지 작은 소류지에서 지금 빙어 낚시가 이루어지고 있네요. 아직 단체 문자는 안 보냈어요. 여기 2, 3일 더 테스트를 해보고 안전한가 확인하고 난 후에 여러분에게 안내할 거예요. 대물나라에 오면 바로 저희 집 앞에서 고속도로를 타고 갑니다. 가면은 되겠죠? 네, 빙어 투거리, 쓰리거리. 참바늘, 국산 바늘도 잘 먹어요. 아, 빙어 좀 작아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빙어 얼굴을 보여주신 우리 정조사님께 감사함을 전합니다. 네, 기대합니다. 내일 일요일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오셔요. 오시면 갑니다. 대물나라에서 뭐 40분 거리면 갈까? 35분이면 갈까? 120km 달리면 30분이면 갈까? 뭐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시간이 걸립니다. 네, 이거 굉장히 꿀 정보입니다. 네, 방문하면 안내해 드릴게요.